모두의 마음 에너지가 필요해 필요해. 오늘도 프록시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맞습니다. 저는 왜 웃으세요? 맞아요. 저는 섹시 복수 미호라고 합니다. 주황색 담당이고요. 미호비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프록시마 클럽 신멤버 초아 인사드립니다. 네, 프록시마 클럽에서 사랑해요. 완두콩 연주를 담당하고 있는 대조번호 509 초아입니다. 어제 생일이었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초아콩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감사합니다.
자, 미래 최고라고 외쳐라! 안녕하세요. 저는 프록시마 클럽의 보라색 담당 미래입니다. 미래빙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시작! 한방! 한방! 안녕, 나비! 나비입니다. 나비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처음으로 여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다들 뭔가 바쁘네요. 저희 틈을 틈타 홍보를 하자면 저희 5월 24일에 새로운 오리지널 곡을 발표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아님 이번 노래를 처음 듣고 제가 버스에서 이 노래를 들었는데요. 질질 울면서 집에 갔어요. 그만큼 저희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좋은 노래니까 리리입에 꼭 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혹시 오시는 분 있나요?
絶対行くよね. 올 거죠? 고마워요.
그리고 이번 신곡 안무도 미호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1%와 Vacuum 그리고 이번 세 번째 신곡까지 이렇게 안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제가 또 멤버들의 특징을 잘 알지 않습니까? 저희 티스토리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신멤버 초아의 매력도 이렇게 같이 활동하면서 찾아가지고 어울리게 아주 얼굴 공격할 수 있고 살짝 예쁜 척 할 수 있고 약간 뭐 이런 거 할 수 있고 이런 장점들을 살려서 만들어 봤으니까요. 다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작사는 역시 나비가 했습니다. 와, 기대해 주십시오. 이번엔 또 색다른 스토리를 담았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날 완전 귀여운 굿즈도 하나 있는데요. 저희 약간 주먹만한 굿즈가 있습니다. <laughs> 주먹 정도의 크기에 되는 그런 굿즈가 있는데요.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거는 현장에서만 판매할 예정이오니 그때 꼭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갖고 싶죠? 저도 너무 갖고 싶은데 저는 안 준대요. <laughs> 하나 달라고 졸라보겠습니다.
아, 저 TMI 하나 말해도 돼요?
네.
네. 제가 리허설 끝나고 미호삐랑 같이 마라탕 먹고 왔거든요. 근데 역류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정말 맛있었어요 이런 거 아니었어요?
아니, 너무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역류할 것 같아요.
저 지금 배에 힘주고 있잖아요.
아, 힘주고 있는 거예요?
네, 초아만 빼고 둘이 먹어서 그래.
초아 의상 챙겨오세요.
초아가 오늘 <laughs> 의상을 빼먹고 안 들고 왔어요. 참 바보 같죠? 네? <laughs> 네, 바보 같은 초아입니다. 다음부터 꼭 잘 챙겨서 다니겠습니다. 하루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호의 후드티를 빌렸습니다.
미호가 또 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초록색깔 후드티를 입고 다니더라고요. 네.
네.
초아 생일이니까 좀 스포해도 되죠? 초아 생일에 여러분 엄청난 미호와 저의 사랑이 담긴 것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그리고 철금이니까 저희 무대 저희 이렇게 유닛은 철금이니까요. 꼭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왜 철금이게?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프로클에서 본 적 없었던 아주 핫하고 <laughs> 어디가?
저희 다음 곡 해볼까요?
네, 다음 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오늘 탈색하고 처음으로 머리 풀었어요. 잘 사랑합니다.
사랑해.
다음 노래 뭐예요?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여러분이 즐기실 만한 딱 두 곡이 남았는데요. 뛰실 준비 되셨나요?
네, 역류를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가보자고.
같이 뛰어주세요.
너무 재밌다.
역류 진짜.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리고 A or B 통판도 아직 수령 안 하신 분들 있으니까요. 오늘 오셨다면 까먹지 않고 꼭 수령해 가시길 바랍니다.
저 역류할 것 같아요.
앉아봅시다.
네, 우리 지금
나 오늘 보호대하고 왔지롱.
여기 곳곳에 내 목걸이 잔에
안 앉으시네. 안 앉으시. 어머.
어머.
그럼 이렇게 해주고 있으면 안 돼요? 양쪽.
좋아요. 기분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잘 어울린다. 틀어주세요.
지금까지 프록시마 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바보.
좀 이따 봐요.
뭐야?
모두 퇴장합시다.